삼천포에 백반 맛깔나게 하는 집으로 갔습니다. 영업시간이 짧아서 오픈런 해야 합니다. 가게 들어와서 인원수 말하면 됩니다. 전복이랑 생선 먹는 방법 다 설명되어 있습니다. 구성이 너무 좋습니다. 양이 엄청납니다. 제육은 역시 소울푸드죠. 김장아찌 너무 맛있네요. 세 번 리필했습니다. 머릿고기 너무 부드럽네요. 아따 전복 실하네요. 새우장 너무 맛있네요. 대하구이도 맛있습니다. 아따 생선 실합니다. 가시가 쑥 나옵니다. 거를 반찬이 없습니다. 바삭하니 좋네요. 오징어 튀김도 바삭하니 좋네요. 크래비는 김치 야무지게 드시네요. 삼천포 사는 친구가 데려가준 곳인데 너무 좋았습니다. 모든 반찬이 맛있고 거를 타선이 없습니다. 여기 이후로 다른 백반집은 허전해 보입니다.